지금이 강낭콩이 한창 많이 나오는 그런 시기입니다. 지금 이럴 때 강낭콩을 이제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꼬투리채 파는 게 있거든요. 그걸 꼬투리채 사와 가지고 어 이렇게 까가지고 어 이대로 지퍼백에 넣고 냉동실에 보관해서 일 년 내내 먹으면 정말 좋습니다. 이 강낭콩은요, 어, 이렇게 말린 거 불려 가지고 먹는 거하고 또 이렇게 생콩으로, 그러니까 마르지 않은 풋콩이죠. 풋콩 상태로 이렇게 먹는 거하고 너무너무 차이가 있거든요. 어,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더 저는 맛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이렇게 많이 사와 가지고 색깔별로 사오는 게 더 좋아요. 사와 가지고 이렇게 섞어 가지고 어, 지퍼백에 넣어 놓고 두고 두고 냉동실에 넣어 놓고 두고 두고 먹으면 너무 좋습니다.